있는 거야? 너무 무섭다, 야. <laughs> 웃긴다.
싫대.
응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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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너. 있는 거야? 너무 무섭다, 야. 손? <laughs> 열받았어. 아, 이거 너무 이쁘다.
어머, 어쩜 진짜 인형 같냐. 관리 되게 잘하시나 보다.
야, 지 딸인 줄 알았어, 멀리서 봤을 때. 이뻐.
덩치가 저렇게 작은 강아지, 얘는 나도 다 요만한 줄 알았는데 되게 작구나.
있겠지. 응.
아, 쟤 숨어있어. 어, 귀여워.
숨었어?
숨어서 봐. <laughs> 귀여워.
얘 질투가 많나 봐. 얘 되게 웃긴다.
싫대.
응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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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너. 알았어, 아, 이뻐. 아, 이뻐. 얘 털 되게 부드러워.
응, 관리 잘하셨어, 되게.
손.
흰강아지 관리하기 힘들다.
좋아.
아, 너무 예쁘다, 진짜.
<laughs> 쟤는 진짜.
아, 애기 같아.
<laughs> 알았어. 아, 어렵다.
화내지 마.
오빠, 나 진짜 애기인 줄 알았어.
이제 고맙습니다 해야지. 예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어, 쟤 안 재밌어. 진짜 애기 같아.
<laughs> 퐁키 숨어 있었어?
진짜 괜찮아.
뭐야. 용맹한 척 하더니. 퐁키야, 인사도 좀 하고 그래야지. 언니 좀 봐. 막 사랑받잖아. 뭐? 사람들 있을 때는 뒤로 숨어 있더니.